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에이티에스 대표 김석원입니다. 어, 저희 회사는 소음과 진동에 유해한 환경으로부터 고객과 대상물을 어, 보호하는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당사는 어, 국내에서 최초로 에어스프링을 생산하기 시작했으며 어, 에어스프링에 대한 설계, 어, 제조 기술을 어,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팽창식 실, 어, 리프팅 백 등의 자동화 부품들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고무 재료에 대한 설계 기술을 확보하고 있어서 우수한 제품을 생산할 수 있고 고객이 요구하는 소음과 진동을 제어하는 데 특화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산업 현장에서 발생하는 진동과 특히 아파트형 공장의 증가로 인한 소음 및 진동의 민원이 증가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당사의 에어스프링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최적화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고객에게 우수한 품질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특히 고객의 편안하고 안전한 삶을 구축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